안녕하세요. 여기는 커넥티드. 오늘은 미국 대학교 과연 장학금 받고 다닐 수 있을까를 주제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높은 미국 유학 비용 때문에 유학의 꿈을 접는 학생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미국의 장학금 제도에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국 대학의 장학금이나 재정보조 제도의 종류와 실제로 유학생들이 그 장학금을 노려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대학이 제공하는 장학금 및 재정지원 종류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scholarship. 학교마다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학, 재학 중인 학생들에게 총장 장학금, 졸업생 장학금 등 우수한 학업 성취도를 가진 학생들을 장려하기 위해 유학생들에게도 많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Need-Based Financial Aid. 가정 형편에 따라 보조금의 형태로 제공하는 장학금으로 부모의 소득에 따라 금액이 결정됩니다. 세 번째, Merit Scholarship. 성적이나 특기 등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주어지는 장학금입니다. 네 번째, Student Loan. 대학생 전용 학비 대출로 대출 금액은 수업료, 숙식비 외에도 부모 소득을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다섯 번째, Work Study. 장학금은 아니지만 외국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내에서 주 20시간까지 일을 할 수 있게 하여 생활비를 벌 수 있게 해주는 플랜입니다. 유학생들은 이 중 어떤 수혜를 누릴 수 있을까요? 다양한 scholarship의 경우 대학에 지원할 때부터 자동으로 등록되어 성적이 우수하거나 특기를 가질 경우 장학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와 다르게 Need-Based Financial Aid는 특정 서류를 제출하거나 지원을 해야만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미국의 모든 학교는 아니지만 많은 사립학교들이 외국인 학생도 수혜를 받을 수 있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국제학생들에게 입학 전에 재정보조 신청 여부를 확인하여 이를 희망하는 학생들의 입학을 불리하게 정책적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를 need sensitive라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명문대학들이 재정보조 신청이 학생의 입학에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도록 하는 need blind 정책을 시행하고 있으니 지원하는 대학의 재정보조 정책을 잘 살펴보고 신중하게 신청해야 합니다. Merit Scholarship 역시 유학생들의 받기는 기본적으로 쉽지는 않으나 학교별로 외국인 학생들에게도 수혜를 제공하는 곳이 있으니 입학 지원 시 학교 장학금 정책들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Student Loan의 경우도 외국인 학생들이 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Work Study는 거의 대부분 가능하며 미국은 학생 비자 소지자가 일을 하는 것이 불법인 만큼 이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위 제도들은 학교마다 그리고 매년 바뀌는 정책으로 지원 전에 반드시 직접 체크해봐야 하는 사항입니다. 유학생들에게는 한정적인 지원이지만 잘 살펴보면 받을 수 있는 장학금 혜택이 다양합니다. 미국 유학의 전반적인 플랜도 유학 전문가 커넥티드와 함께 합리적인 유학을 시작하길 바랍니다. 앞으로 커넥티드는 유학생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이상 커넥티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